자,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어, 열심히 공부하는 어, 장자 어린이들 다이소 상품권과 씨유 상품권을 획득하는 수학의 왕은 바로 우리의 것! 화이팅입니다.
자, 우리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려요.
우리 친구들 그동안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화이팅! 됐나요?
자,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애들 안녕. 실수하지 말고 문제 잘 보고 우리 일 등 해보자. 화이팅!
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친구들 화이팅!
자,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장자 초등수학 화이팅!
자, 오늘 시험 보는 친구들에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려요.
어, 열심히 준비한 우리 친구들 화이팅!
어, 장자학원을 비롯해서 수학시험을 보는 모든 친구들 오늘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. 화이팅!